물 한 번만 마실게요.
섹시해요?
내 물이 어디지?
네, 저희가 대학 축제 거의 처음 오는데 처음으로 이제 한양여대에 온 거거든요. 또 이렇게 와가지고 너무 밝은 에너지 받으니까 지금 너무 열심히 춰가지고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너무 열심히 춰가지고
밝고 힘찬 에너지를 받아서 저희도 더 신나는 것 같아요라고 적혀있는데
너무 신나가지고 <laughs> 그만큼 너무 열심히 보여드리고 싶었다 이 말 하고 싶었어요.
네. 맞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또 유니폼을 입고 왔잖아요.
맞아요.
여러분도 이거 있어요? 다 있네.
오.
예쁜 것 같아요.
오. 학생복 그런 건가?
어?
학생복?
아, 이거 행운들을 위해서 나온 옷인 거예요?
아,
너무 예뻐, 너무 예뻐.
잘 뽑았다.
혹시 여기 그리고 다 대학교 몇 학년이에요?
2학년?
1, 2, 3, 4학년 다 있네.
아, 다 있네.
또 저희 나이가 멤버들이 다 이제 대학교를 다니는 나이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떻게 좀
우리 막내 몇 살?
저희 팀
저는 22살입니다.
아마 와, 오빠가 있어, 오빠.
우리 큰형 몇 살? 전 25살입니다. 25살 있어요? 아이고, 맞네. 감사합니다. 다들 캠퍼스 안 다녀봤잖아요.
그렇죠.
저는 다녀봤어요.
아, 진짜요?
네. 저도 대학교를 다녔었거든요.
같이 다녀요?
그 자퇴를 해가지고 그래도 조금은 다녀봤는데 다들 로망 같은 거 있어요?
저 있어요.
뭐예요?
그 뭐야, 학교 잔디밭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거기 누워 있는데 수업 안 듣는 거. 수업 시간에 거기 누워 있는 거.
그러면 형 F예요.
한 번쯤은 4년 동안 한 번쯤은 괜찮지 않을까.
내일
괜찮아요? 안 되죠?
된다. 된다고?
된대요.
그래?
저는 한국 급식 먹어보고 싶어요.
아, 학식!
학식.
학식.
아, 학식. 대학교 학식.
한양여대 학식 맛있어요?
아니에요.
아, 잠깐만, 없는 질문으로 할게요.
네.
또 여기 뭐 음식점들 많이 있을 거니까. 네? 먹으러 오라고요?
사주신대요.
진짜요?
아, 사주신다고요? 진짜? 또 가깝거든요. 그 브랜뉴 뮤직이랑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<laughs> 기회가 된다면 학식을 먹으러 꼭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아, 혹시 여러분 여기 저희 오기 전에 미리 유나이트를 알고 있었다 하시는 분?
오메!
오?
예.
생각보다 많은데? 그냥 드신 거 아니죠? 진짜 알고 있었어요?
그럼요. 네니오 누구야?
그러면 좋아하는 노래 물어보자. 한 명 뽑아서.
어? 잠깐 저기 좋아하는 노래가 뭐예요?
손 드신 분으로.
정했어!
정했어!
우리는 하는 대로 정했어.
<laughs> 정했어가 보고 싶으시구나.
그러면 이 뜨거운 분위기를 이어서 다음 무대 갈까요?
좋아요.
좋아요.
다음 무대 뭐죠?
정했어입니다.
정했어.
보고 싶어 하셨으니까. 네.